엄마, 좀 아까 했는데 뭔 소리예요? 8시 반!
민서야!
왜?
내가 다이아몬드 줄게. 내가 상자 만들어서. 그러면 내가 다이아몬드야. 아, 끼었어! 에, 다이아몬드 주려고 했는데. 왜 때려? 줄게. 민서야? 민서야, 말 대답하면 다이아몬드 줄게. 이. 아니야. 야.
어,
민서야, 너 왜 이래?
왜? 뭐가?
너 말도 안 하고 내가 다이아몬드 준다고 했는데 너가 자꾸 때리고. 준다, 다이아몬드. 받았어?
아니?
왜 안 받아, 자꾸? 일부러? 민서야, 내가 이 검 줄게.
어?
너 나무 판자 몇 개 있어?
나 지금 쓰고 있는데?
아니, 너 나무 판자 몇 개 있냐고.
지금 쓰고 있어서 모른다고.
8개 좀 빌려줄 수 있어? 상자 만들어서 거기다가 너한테 그걸 루비, 아니, 너한테 그거 검주,
나 상자 나한테 있어.
좀 넣어주면 안 돼? 그거? 해서 다시 너가 캐서 넣어줘, 좀.
알겠어. 알겠어. 잠시만 기다려. 내가 지금 화로에서 은을 만들고 있어.
나도 좀 만들자. 제작대에다가, 나 화로 3개네?
너?
응.
나도인데. 야, 잠시만. 아.
야, 상자 위에다가 좀 올려줘.
아야.
아, 나 화로 했는데. 나 나무판 상자 좀 해주면 안 돼?
야, 일로 와, 일로. 일로 와, 일로. 됐다.
상자. 상자에다가 칼 가져가.
어? 무슨 칼?
칼.
오키. 야, 나 돌이 너무 많아.
너가 위험한. <laughs>
나 돌이 너무 많아가지고. 야, 내가 그거 내가 줄게, 뭐. 필요 없. 야, 나 나무 판자 넣는다. 어, 야! <laughs>
야.
야, 내가 뭐 줄게.
아, 용암이다, 거의.
내가 그 위에만 파, 먼저.
근데 여기는 용암이 없네. 이제 횃불을 설치. 나 이제 렉이 안 걸린다.
야, 내가 줄게.
뭐가?
뭐 줄게.
어디?
내가 민트 색깔, 민트 그거 다이아로 만든 거.
어.
그런데, 근데 반이 조금 됐어.
어, 괜찮아.
야, 잠시만, 나 뭐 좀 만들게. 이렇게. 야!
어?
너 어딨어?
오, 오.
야, 너 어딨어?
나 다이아 2개 발견했어! 여기서. 일로 와봐.
야, 일로.
여기, 여기. 여기 한 곳, 여기 두 곳.
야, 내가 여기다가 문 해놓을게.
응, 아씨.
<laughs> 어때?
좋아.
다이아몬드 2개 발견했다. 2개 발견했다. 다이아몬드 갖고 싶어, 말고 싶어?
나 금 갖고 싶어.
나 금이었어, 지금.
<laughs> 돌로 막아줄게.
<laughs> 횃불로 막을게, 내가.
우와자.
어? 아이야! 야, 우리 여기 파자.
야, 나 배고픔이 한 개야.
나 음식이 없어, 미안해. 민서야, 너 어딨어?
나?
어, 여기 있네. 나 상자에다가 뭐 좀 넣을게, 쓰레기들 좀.
야, 예서야, 내가 뭐 선물해줄게. 상자 있는 곳으로 와봐.
응, 알았어.
내가 상자에다가 뭐 넣을게.
어?
이거랑 이거.
어? 와우. 와우. 그러면 내가